조선로동당 창건 여든돌 경축 러시아 예술인들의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우리 당과 인민에게 있어서 신성하고 영광스러운 명절인 조선로동당 창건 여든돌을 공동의 경사, 공동의 명절로 뜻깊게 기념하고 있는 러시아 연방의 훌륭한 축원과 친선의 정을 안고 평양을 방문한 러시아 예술사절들의 경축 공연이 시월 구일 오후 만수대 예술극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공연을 관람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번 공연이 날로 깊어지는 조로 관계의 친밀감과 형제적 우의를 더욱 승화시키는 데 특색 있는 기여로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관람석에 나오시자 전체 참가자들이 터치 올리는 열광의 환호와 우렁찬 박수가 장내를 진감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외무상 최선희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부장 김여정 동지와 문화성과 외무성의 일꾼들, 각급 예술단체들의 예술인 창작가들, 예술교육기관 교직원들, 평양 시민들이 공연을 보았습니다. 우리나라 주재 러시아 연방 대사관 성원들이 공연을 함께 관람했습니다. 공연에는 러시아의 인기 가수들과 엠예 뼈트니치키 명칭 국립아카데미아 민속합창단, 또데스 알라 두오바 발레극장, 러시아 연방 무력 항공우주군 협주단의 예술인들이 출연했습니다.
Знамя с нами, вера да любовь, с нами Бог. Мы — это вечное в нашей крови, и мое поколение мы — это связано небом огнем. Это мы никогда никому не сломить, не живем на коленях мы. Это правда одна на весь мир. Это мы. Темной ночью никак не могу я уснуть. Звезды в безоблачном небе так ярко сияют. Здесь я когда-то родился, и здесь я живу. И я уверен, что лучше страны не бывает. Там, где поет душа, там, где легко дышать и дарят свет места родные. Сердце я не предам, знаю я все отдам, чтобы жила моя Россия, чтобы жила моя Россия.
Обняла весна цветная ширь твоих степей. У тебя страна, я знаю, солнечна в судьбе. Нет тебе конца и нет начала, и текут светло, и величаво реки необъятные, как песня о тебе, как будто праздник. 내 고국에 대하여 노래하려니 밤하늘 모습과 추억이 떠올라 무엇부터 어떻게 노래해야 할까. 너무나 아름답고 소중한 모든 것은 사랑하노라 나의 조국을 그대 없인 한순간도 못 살아. 노래하노라 이 세상이 위대한 조국은 나의 눈과 숨결이 생의 차오리 이 땅 깊은 음에 뒤틀게 하리라. 그 어디에 가 있든 그 무엇을 하든 그대와 내 심장 하나로 거동스리. 사랑하노라 나의 조국은 그대 없이 한순간도 못 살아. 노래하노라 이 세상이 아름답고 위대한 조국은 света тебе и радости, мира и благоденствия, верных друзей хороших, солнечных дней судьбе. Желаю тебе, земля моя, желаю тебе, земля моя, высокого неба ясного и счастья желаю тебе.
Встанем и вспомним всех тех, кого в этом огне потеряли, кто шел умирать за свободу, а не за медали. Я знаю, что мы обязательно встретимся с вами. Встанем и снова затянем. Герои России, Останутся в наших сердцах до конца.
장내를 친선의 뜨거운 열기로 달아오르게 한 공연은 관람자들의 절찬을 받았습니다. 김정은 동지의 존함을 모신 꽃바구니가 러시아 예술인들에게 전달됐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무대에 오르시어 출연자들을 만나시고 조로 친선의 화원을 더욱 아름답게 장식하고 뜻깊은 명절을 맞는 우리 인민들에게 기쁨을 더해준 러시아 예술인들의 훌륭한 공연에 사의를 표하셨습니다. 조선로동당 창건 여든돌 경축 러시아 예술인들의 공연은 조로 두 나라 인민들 사이의 친선의 유대를 더욱 굳건히 하고 날로 개화 발전하고 있는 조로 친선의 불패성과 공고성을 힘있게 과시한 의의 깊은 계기로 됐습니다.